아, 그 얘기 나왔으니까 이 얘기 합시다, 여러분. 아이카이스트 문제가, 아이카이스트 문제가 오늘 이제 제가 민주당 쪽도 아이카이스트 문제 있다, 이거 어, 이거 튀면 어, 어딜 튈지 모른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자, 볼까요? 아이카이스트 성접대 의혹, 이번엔 민주당 기동민 의원 실명 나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여러분 골 때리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기동민 당시 서울시 부시장과 서울시 의원 두 명 접대했다. 검찰 수사기록 전문 입수해서 아이카이스트 성접대 의혹에 민주당 쪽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건데, 뭐 이준석 접대했다, 뭐 했다, 뭐 이런 얘기하고 하고요, 여러분. 이 민주당 쪽에 여러분 훨씬 더 더 스펙타클합니다. 자, 아이카이스트에서 여러분 서울시 의원 두 명 나왔는데, 서울시 의원 저기서 여러분 기동민이 그냥 대전경찰, 대방, 대전 지방검찰청 수사증거 기록이라고 하는 데에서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여기서 보면 서울입니다. 서울 부시장 시의원을 접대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비, 부시장님 먼저 모시고 쭈루루, 뭐 부시장님 시의원, 그래서 한류하고 뭐 아이티를 합쳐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서울시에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이게 뭐 몇백만 원짜리, 칠백만 원짜리 지출을 하고 접대를 했다 이렇게 나오는 한 거하고 문자 메시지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대전지방검찰청 수사증거 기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자, 여기서 여러분 이게 골 때리는 건, 골 때리는 건 기동민 and 서울시 의원 두 명이죠. 자, 서울시 의원 두 명이 여러분 정말 골 때립니다. 음. 저 서울시 의원 두 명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요. 그 중에 한 명이 김영식이라는 사람이에요. 기동민하고 나오는데 이 박원순의 서울시가 뭐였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요. 자, 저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보고 아 했는데 서울시 의원 두 명 중에 한 명이 이름이 김영식인데요. 그 사람 지금 뭐 하고 있을 것 같으세요? 그 사람 현재 여러분 무기징역으로 복역 중입니다. 무기징역으로 복역 중이에요. 뭔 죄를 지-, 지었길래 무기징역이냐면요, 여러분 살인교사입니다. 살인교사. 서울시 의원 김영식은 수천억대 자산가의 토지, 그 수천억대 자산가가요, 오억 이천만 원을 뇌물을 줬어요. 김영식.
오억 이천만 원을 뇌물을 주고, 야, 토지 용도 변경해. Yes 했단 말이에요. Yes 했는데 그 토지 용도 변경을 못하고 지연이 되니까, 너 이거 토지 용도 변경 안, 하, 안 하면 이거 너 나한테 오억 이천만 받은 거 이거 깔 거야 세상에. 그랬더니 김영식이가 친구를 시켜가지고 이 수천억대 자산가를 죽여요. 자, 여기까지만 하면 여러분 간단한 얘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 정말 간단한 거예요. 부패한 서울시 의원이 자산가한테 토지 용도 변경을 청탁받고 오억 이천을 받았다가 토지 용도 변경을 못하게 된 상태에서 자산가가 그 뇌물 받은 걸 푼다고 하니까 그 자산가를 죽여버렸다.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정말 간단한 얘기죠. 몇 년 지난 일인데, 그렇죠? 지금 아이카이스트 접대받은 것도 훨씬 더 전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기동민과 접대를 받는데 서울시 의원이 두 명이 갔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에요. 아니, 그러면 이 김영식은 여러분 졸라게 잘 나가던 서울시 의원인 거 아니야? 그렇죠? 정말 잘 나가던 서울시 의원인 거죠. 그냥 서울시 의원이 아니라 잘 나가던 서울시 의원인 겁니다. 박, 박원순 캠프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도 하고요. 이럴 땐 여러분 김영식의 출신 성분을 봐야 돼요. 그리고 김영식의 살인 교사를 받은 그 친구하고 김영식이 어떤 관계인지도 찾아봐야 됩니다. 그게 지금요 찾아보지 않았는데, 일단 김영식은요 여러분 어느 정파적으로 보면 어디 출신이냐면 용성총련 출신입니다. 용인 성남 신갈 이 일대의 총학생회 연합회. 이 용성총련이 뭐라고요? 용성총련의 일기 의장이 누구였어요? 김태년이었고, 용성총련의 내, 내 사실상의 지주, 대장, 그게 누가 돼요? 그게 이석기가 되고, 이 용성총련을 베이스로 뭐가 만들어집니까? 경기동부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 용성총련 출신이에요. 이 김영식이 어느 학교 총학생회장이었냐면 한신대학교 총학생회장이었습니다. 한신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의 용성총련 멤버가 서울시 의원이 되고 박원순의 측근그룹이 되고 기동민하고 같이 아이카이스트에 접대도 받았었고 오억 이천 받았다가 수천억대 자산가를 살인교사를 하고 지금 무기징역형을 갖는 거예요. 자, 한신대 용성, 한신대 출신 용성총련입니다. 한신대 출신에서 이 용성총련 이 여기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한신대 총, 출신 중에서 용성총련 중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누구예요? 딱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여자입니다. 여자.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이 한신대 용성총년, 남편도 이 용성총년이죠. 외대, 외대고요. 한신대, 한신대, 한림 아니 말고 한신. 한국신학대학. 누구예요, 여러분? 여자. 윤미향이요, 윤미향. 아, 박지현은 한신대 아니에요. 한림이에요, 한림. 춘천에 있는 한림. 윤미향이죠, 여러분. 남편 김삼성님은 외대, 외대시고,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여러분 생각하게 돼요. 이 용성총년 멤버들이요, 여러분, 서울대 구학연이나 뭐 고대 반미청, 반미, 반민이 아니라 반미, 아이씨, 반미. 아, 내가 또 오타냈네. 이 반미, 반미청년회를 다 밀어내버렸다고요. 어? 고대의 그 안희정, 뭐 구회우 등의 반미청년회 이런 사람들 다 밀어내고 자기네들이 결국은 주사파 패권, 그분들이 전향하기도 했고 모두 해야지만, 응? 주사파의 패권자가 됐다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여러분 근본적인 힘이 뭐냐면요, 윤미향 뭐, 뭐 이런 사람들, 이, 이 용성총년은요, 여러분 대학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요, 대학을 졸업하고 난 구십 년대 얘기입니다. 구십 년대. 자꾸 씨발 나보고 구십 년대생이 무슨 운동권을 아냐 그러는데 병신들아, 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은 좆도 아니야. 이 역사에서 구십 년대가 진짜예요. 구십 년대에 여러분 얘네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성인이 돼서 무슨 생활, 뭐를, 뭔 짓을 했냐면 집단 생활을 합니다. 다 마을에 모여 살아요. 마을에 살면서 거기 그 월세로 뭐하고 하면서 거기 그 다세대 주택 이런 데 공동체로 집단 거주를 합니다. 노점상 하고요. 일용직 노동 같은 거 하고요. 그러면서 정치 자금을 모아요. 그리고 누구한테? 그 결국 그 대장님 누구예요? 이석기였죠. 이석기를 중심으로 한 그 거기에 거기다가 정치 자금하고 민혁당 이런 데 정치 자금을 이게 제공합니다. 본인들 노, 노점상 일용직 그 시대의 윤미향은 뭐였어요? 보험 외판원이었어요. 그 시대의 윤미향은 보험 외판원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아, 모여 살면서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거기서 육아도 애들도 같이 키우고 교육도 같이 하고, 그리고 이 십시일반 뭐 누구 아프다 그러면 십시일반 돈, 돈 모아가지고 병원도 어, 도 보내주고 응급실 가고 뭐 큰 병원 있다가 자기네들이 또 없는 살림에 또 자기들끼리 패밀리를 끈끈해가지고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그 조직에서 못 나오는 거야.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공동체를. 그 궁핍했던 생활을 하면서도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제, 이제 뭐냐, 경조사 챙겨줘, 생활안정 서로 개예요, 개. 패밀리 조직이죠. 그 집단, 이 용성총년의 그 구십 년대하고 그 시대에 그 궁핍했던 후유증이 뭔지 아세요? 이 용성, 용성총년 집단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이 후유증이 돈에 환장해요. 얘네들은요, 돈에 환장합니다.
자, 그리고 조석기가요, 아니, 조석기란다. 이석기가요, 조직 관리를 하면서, 하면서 있잖아요. 누구를 이렇게 보급투쟁 잘하는 놈을 완장을 채워줬다고, 십, 승진을 시켜줬다고, 돈 가지고 오는 애, 애한테, 뭐 사업권 만드는 애한테 뭐 했다고. 그래서 청소, 소각, 뭐 기타 지방자치제에서 선거 도와주면서 애들이요, 가져가는 이권이 되면서 점점, 점점 가난해서 탈피를 해, 애들이요. 컬트죠. 어. 그러니까 이석기는 조직 관리를 하면서 누구를 승진시킬까 하면서 보급투쟁 역량을 완장의 제일 덕목으로 했다니까요. 이 완장 채워주는 거에 돈, 더, 그래 너가 잘, 잘했구나. 이거를 제일 덕목으로 삼아서 얘네들은요, 돈 가져오는 놈이 승진하는 구조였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결핍 and 돈에 대해서 환장합니다. 뇌, 뇌 구조 자체가. 어. 기독교보다 더하죠. <laughs> 그러니까 경조, 아까도 말했지만 경조사, 생활안정 서로서로 챙겨주고 그렇게 하면서 끈끈한 조직으로 여러분 그 성남 일대에서 거기 상대원동, 수진동 이런 일대에서 여러분 얘네들이 집단 거주를 해요. 몇만 명이. 몇만 명이, 몇만 명. 그래서 얘네들이 여러분 최대 조직이 되는, 주사파의 최대 조직이 되는 겁니다. 지방대, 솔직히 얘기해서 지방대, 지방대 애들이 명문대 주사파들 다 제끼고 여러분 패권을 장악하는, 그리고 서울대 애들도 여러분 왜 다 일로 기어 들어왔겠냐고. 서울대 주사파들도. 이정희 같은 경우도 경기 동부는 아닌데 경기 동부랑 왜 협력을 했겠냐고. 결국은 경기 동부처럼 돼버렸잖아. 학력고사 수석인가 이 등인가 뭐 이씨. 자, 여러분 여기서 보세요. 지금요, 김영식이라는 사람을 보세요. 사고가 터지면요, 조직과 전혀 없는 개인 비리로 종결이 돼버리죠. 근데 김영식은 개인적인 일탈로, 개인적인 일탈로 오억 이천만 원을 받아서 뭐, 뭐 집을 사거나 뭐 그렇겠지. 이 오억 이천만 원 받아서 이 돈이 어디로 갔는지 여러분, 김영식이 혼자 먹었는지 아니면 조직에게 줬는지 몇 대 몇으로 갈아먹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여러분 정확한 얘기가 안 나와. 그러니까 김영식은 오억 이천만 원 받은 참욕의, 탐욕의 정치인의 자산가를 살인, 살인교사, 교사, 개인 일탈을 한 범죄자로 되고 있는데 나는 물어보고 싶은 거야. 이게 단순히 개인 일탈의 문제였을까? 자, 보세요. 그런데 문제는 김영식뿐만 아니라 용성총련 그리고 이 주사파 그룹이 박원순 그룹의 핵심이었다고.
자, 보세요. 김영식은 이러고 무기징역 갔죠. 자, 김영식은 그냥 그랬을 뿐이야. 조직적인 이거는 그러면 유재일 너의 음모일 것 뿐이야. 그러면 내가 아 씨발 또 음모론자야? 알았어 알았어 됐어. 어쨌든 간에 김영식이가 무기징역 살인교사하고 무기징역 간 거 이거는 팩트지. 이건 팩트잖아요, 여러분. 이건 논란이 없는 팩트입니다. 그 다음에 박원순 죽었죠? 이것도 팩트예요. 박원순 죽음을 둘러싼 으스스한 얘기들이 있는 거, 그 으스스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내가 여기서 얘기는 하지 않겠다. 그럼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리고 윤미향을 둘러싸고서도 으스스한 죽음들이 얼마나 있었어. 그렇잖아요. 이렇게 그 세면대 그 샤워기 줄로 이렇게 자살한, 목을 스스로 목을 매서 샤워기로 자살하셨던 분도 있고. 응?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또 얘기하는 것 중에서 제가 코리아 연대라는 데가 있잖아요. 코리아 연대라고 조석원하고 해가지고 망명을 갔어요. 망명? 망명 웃기지. 프랑스에 간 주사파들이 있, 있는데 수요 집회 하, 나가던 어린애들이 무슨 여행을 한다고 무슨 유, 유럽 평화기행인가 해가지고 갔다가 거기서 불법 체류자가 돼서 집단 생활을 하고 있고 거기서 애도 낳고 살고 있어. 그러면서 주사파 학습을 받고 있지요. 조덕원이죠. 조, 코리아 연대가 수요, 수요 집회로 애들을 포섭해서 수요 집회 그리고 평화, 평화기행 이런 거로 애들을 포섭해서 젊은 애들을 거기서 집단 거주시키는 것도 용성청년 행태하고 똑같잖아요. 얘네들의, 얘네들의 그냥 습속이잖아요. 습속. 그러니까 저는, 저는 그래요. 대한민국 적군파들이에요. 이 사람들 대한민국 적군파들인데 대한민국 우파의 방심을 먹고 살고 대한민국 시민들이 설마 하는 거로 설마라는 생각에 얘들이 먹고 산다 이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공안 기능이 멈추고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한 의식이 없으니까 이런 일이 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저는 이거에 대해서 얼추 저도 얘기를 들어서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거는 선빵 까면 내가 칼을 맞거든. <laughs> 자, 오늘 아이카이스트 성접대 의혹에서 이번엔 민주당 기동민 설명 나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뭐 이준석 죽이고 싶어서 뭐 난리 치시는 건 알겠는데 이 아이카이스트 문제 이거요. 야, 이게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여기서 어디까지 수면 위로 올라올지 보자고. 일단은요, 여러분 이건 묻히고 갈 겁니다. 이건 묻히고 갈 거예요. 이 묻히고 가는 게, 이, 이게, 응? 대한민국 정치 지금 꼬라지나 기타 등등에 되는데 이거의 실체에 대해서 시민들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돼요. 저런 게 다시 한번 불거져서 대한민국 정치판이 한번 들썩할 수 있는 일이 터질지도 모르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이걸 관심, 아, 저런 일이 있었고, 김영식이라는 애가 접대를 받았었고, 박원순 그룹의 핵심이었고, 박원순 그룹에 있었던 그때 비서실장, 뭐, 고, 고 어쩌고 저쩌고부터 시작해서, 자, 중부지역당 사건, 중부지역당, 용성총련, 경기동부하고, 뭐 박원순 주변이 다 그렇게 돼 있었고, 그걸로 돈 벌어먹으려고 온갖 좌파 정파들이 다 꼬여 있었는데, 그 핵심에는 용성총련, 중부지역당, 요 멤버들이 핵심 코어로 박원순과 함께 서울을 장악하고 있었다. 이거는 감지를 하고 있으시라고요. 음.